매매법 팩트체크 시작합니다. 제가 직접 매매해본 결과 이 매매법은, 안녕하세요, 박대리입니다. 요즘 유튜브에 선물 매매법을 검색하면 수많은 매매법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트레이딩뷰로 과거에 한번 맞았던 걸 가지고 증거라고 제시하며 자극적인 제목으로 매매법들을 무분별하게 올리는데요. 유튜브에 올라오는 매매법들을 실시간으로 직접 테스트해보고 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법은 단타에 특화된 매매법이라고 합니다. 14일 동안 매매 100회 만에 130만원으로 1700만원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. 타임프레임은 1분봉, 레버리지는 10배를 사용했습니다. 사용할 지표를 알려드릴 건데 트레이딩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표는 세 가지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지표는 검색창에 LSMA라고 검색하셔서 Least Square Moving Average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지표 설정에서 인풋에 있는 길이를 30으로 바꿔주시고 모습에서 색상과 굵기를 눈에 잘 띄게 조정해줍니다. 저는 빨간색으로 설정했습니다. 두 번째는 방금 추가한 LSMA를 한 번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지표 설정에서 인풋에 있는 길이를 10으로 바꿔주시고 모습에서 색상과 굵기를 눈에 잘 띄게 조정해줍니다. 저는 노란색으로 설정했습니다. 세 번째는 지표 검색창에 RSI를 검색하고 상대 강도 지수 지표를 추가해줍니다. 그 다음 지표 설정에서 모습에 들어가면 있는 Based MA선을 체크 해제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RSI의 오른쪽 아래 플러스 부분을 누르고 위에 가로줄 긋기를 눌러 60선과 40선을 추가해주시고 눈에 잘 띄는 색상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노란색으로 설정했습니다. 이제 롱 진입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RSI가 40선을 아래로 이탈하고 재진입하는지 확인합니다. 두 번째 조건은 RSI가 재진입하고 3개의 캔들 이내에 SMA 11선인 노란선이 21선인 빨간선 위로 상향 돌파 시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. 포지션 진입가 기준으로 손절은 마이너스 0.25%, 익절은 0.5% 기준으로 1대2 비율로 잡으시면 됩니다. 포지션 진입 시 주의사항은 원본 영상에는 없는데 조건을 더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캔들 종가에 조건이 확실하게 갖춰진 것을 확인하고 나서 진입했습니다. 숏 진입 조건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RSI가 60선을 이탈하고 재진입할 때 3개 캔들 내에 노란선이 빨간선 아래로 하향 돌파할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. 영상처럼 롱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한 모든 조건이 갖춰졌으니 이제 포지션을 진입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보시는 영상처럼 첫 매매에서는 익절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다 정확한 결과를 위해서 한 번 더 포지션을 잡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 포지션도 RSI가 40선을 아래로 이탈하고 재진입하는 것을 체크하고 3개 캔들 이내에 노란선이 빨간선을 상향 돌파한 것 체크 후 손익비는 동일하게 1대2 비율로 롱 포지션을 잡겠습니다.
영상처럼 두 번째 매매에서는 손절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신 것처럼 승률은 50%였고 450달러로 매매했을 때 첫 매매에서 약 23달러 익절, 두 번째 매매에서 10달러 손절로 최종적으로는 수수료를 배제하고 총 13달러를 익절했습니다. 여러 번 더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포지션을 가져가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시간 관계상 두 번까지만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제가 직접 매매해본 결과 원본 영상 내용처럼 14일 동안 100회 만에 130만원으로 1700만원을 만드는 것은 사실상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. 두 번 포지션을 잡고 매매가 종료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무려 6시간이었습니다. 영상 내용대로면 14일 동안 100번 매매를 해야 되는데 하루에 두 번씩 14일이면 28번밖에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. 물론 지금이 횡보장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렇게 따진다면 14일 중 테스트한 하루를 제외한 나머지 13일이 횡보장이 아닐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. 하지만 제가 많은 횟수를 테스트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이 테스트한다면 결과가 달라질 수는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올렸던 매매법 중에서도 해외 영상에서 퍼온 게 있었는데 직접 실매매에 제가 적용해보니까 잘 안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매매법에 어그로 끌려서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매매법을 검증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구독하시면 매매법을 테스트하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수익이 나는 매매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검증이 필요한 매매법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직접 테스트해드리겠습니다. 공부방 입장은 영상 더보기 확인 부탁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박대리였습니다.